메타버스 시대의 아이콘은 NFT다. 안녕하세요, 밀코메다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다섯 종족 중 이노베이터 스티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스티브의 행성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스티브는 다섯 종족 중 이노베이터에 속하고 있으며 엔지니어입니다. 그는 밀코메다 은하에 도착한 지 오십 일이 됐습니다. 스티브의 한 손에는 금빛 씨앗이, 곁에는 반려로봇이 있습니다. 스티브의 반려로봇은 두더지를 닮았는데요. 스티브는 행성을 탐사하는 시간보다 반려로봇을 살펴보는 날이 더 많았지만 거버넌스와 소통하는 유일한 창구였기에 신경이 더 쓰였습니다. 스티브는 오십 일 동안 행성의 주위를 살폈고 다른 생명체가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스티브는 화성처럼 사막 같은 행성에 씨앗을 심는 행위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특히나 씨앗의 정체에 대해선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에 더욱 예측하기 어려웠습니다. 지구에서 가져온 비료와 행성의 토양을 섞어 재배한 스티브는 성공률과 실패율이 동일한 상황에서 지구의 씨앗인 금빛 씨앗을 어떻게 심어야 할지 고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티브는 씨앗을 심기 위해 땅에다 내려놓았습니다. 땅속에서 두더지가 올라오더니 금빛 씨앗을 삼킨 채 땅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로봇 두더지는 캡슐 밑에 또 다른 동굴로 스티브를 이끌었고 동굴 안에는 행성의 토박이 두더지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씨앗을 가져간 두더지가 있었고 바닥에 금빛 씨앗을 내려놓았습니다. 금빛 씨앗을 잡기 위해 스티브는 손을 뻗었지만 빛이 번지며 싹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스티브의 손이 뻗어졌을 때 닿은 것은 씨앗이 아니라 포도 알갱이였고 알갱이가 넝쿨로 이어지면서 송이송이 이어지더니 어느새 작은 포도밭이 생성됐습니다. 스티브는 오십 일 만에 성과를 내었고 두더지들과 함께 행성을 더 연구하고자 합니다. 스티브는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스티브의 이야기는 웹툰에서 자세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크리에이터 캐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